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피디 나동남입니다. 자, 오늘 천공 78회차 삼수 몰빵 10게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오늘은 배달지에 왔는데, 우리 멋진 선배님 집에 왔는데요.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구경해보세요, 구경. 이야, 이 뭡니까, 이거. 물이 흐르는 소리. 아주 아름답고 저 설레게 합니다. 또 오늘요, 제 개인적으로는 행운의 천행복 7조합을 이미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했고요. 자, 멋진 풍경도 보시면서 오늘 삼수 몰빵 반자동 10게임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어저께 이제 미래조합 사용법을 다 설명드렸고, 미래조합에서 성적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번 주에도 미래조합 성적이 아주 좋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삼수 몰빵에 투입된 숫자는요, 모두 3배수입니다. 21번, 30번, 45번입니다. 자, 함께 따라 놓은 수 한번 보시고요. 삼수는 그닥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12번, 29번, 41번 따라 놔줬고요. 두 번째는 22, 23, 40번. 세 번째는 7번, 17번, 24번. 네 번째는 24, 41, 44. 다섯 번째는 2번, 6번, 28번 따라 놔줬습니다. 그리고 한 게임 더 볼게요. 총 10게임이니까. 아주 풍경이 멋집니다. 자, 4번, 16번, 20번 따라 놔줬고요. 두 번째는 3번, 13번, 16번. 세 번째는 10번, 28번, 43번. 네 번째는 19번, 32, 40번. 다섯 번째는 17번, 29번, 32번 따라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제가 2시까지 공부하고 새벽에 마지막 마무리 조합을 하면서 수동 10게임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동 10게임 한번 보겠습니다. 순수한 수동이고요. 조합에, 잠시만요. 자, NG입니다. 자, 조합의 기법이 적용된, 자, 수동 5개. 총 10개 중에서 5개 공유하고요. 자, 조합 기법 잘 보시면은 5볼에 전부 홀수로 배치되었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다음 거도 마찬가지입니다. 6번, 9번 출발했고요. 자, 25, 41, 37, 33, 35가 5볼에 홀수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주 멋진 조합인데 이번 주 행운의 회차가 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행운의 천원의 행복은요, 요 수동 10게임 중에서 한 게임이 천원의 행복에 들어간 조합입니다. 자, 오늘 배달지 와서 촬영 다 했고요. 아주 멋진 풍경과 함께 촬영했는데 이번 회차 대박의 회차가 되기를 바라겠고요. 저 남은 배달도 아주 열심히 열심히 해서 오늘 저녁에 밴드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함께 항상 가슴 뛰고 가슴 설레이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